마, 잠자는 폼이 그게 뭐냐, 인마. 응, 가을이. 뭐 야옹이야, 인마. 자는 폼이 그게 뭐야? 니네 엄마가 이렇게 자는 거 알면 얼마나 속상하겠어. 조신하게 하고 자야지. 응? 암만 졸려도 그렇지. 의자 그냥 다 뜯어놓고 말이야. 어휴, 이놈 아주. 응? 바로 몇 살아? 밤에는 그냥 우다다다다다 하더니 낮에 이렇게 퍼져갖고 그냥 자는 폼도 희한하게 하고 자고 말이야. 에휴, 자, 인마.
아니, 우리가 우리 집 마당까지 들어왔네. 천돌이 있는데. 어? 천돌이 있는데 여기까지 들어왔어? 저기 애들이 다 일로 들어오겠다고 난리면 어떡해. 나가 안 돼. 이 자식이. 나가자. 이리 와. 나와, 이리. 빨리 나와, 이리. 응. 그래, 거기 들어가면, 응? 천들이 봐, 지금 화났어, 지금. 수문장을 뭘로 보고, 너, 은밀이, 응? 저기, 이쁜이, 저기 양반이까지 계속 울어대니까 열받았지. 그지? 이 집안에까지 들어오면 어떡해. 업종은 어딨어? 이거 양반이도 여기 왔네. 어휴, 너희들 왜 그래? 천들이 봐봐, 지금. 응? 아유, 그랬어? 목소리 세지 않나. 저, 아유, 여기 있었어. <laughs> 아유, 업둥이도, 나 꽃님이한테 갔다 올게. 좀 기다려.
오늘은 달이 없습니다. 무척 깜깜하네요. 음, 랜턴을 안 켜면은 깜깜해서 앞에 안 보입니다. 꽃님이는 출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아직 멀었나요? 요즘은 꽃님이가 이 고추밭에서 튀어나왔는데 오늘은 안 튀어나오네. 꽃님아, 아유, 우리 꽃님이 마중 나왔어? 아이고, 아유, 배가 남산만 하네, 우리 꽃님이. 자, 가자. 우리 꽃님이 배고팠지? 아유, 우리 꽃님이 슬슬. 어제 보니까, 응? 저녁 때 보니까 네로가 요 밑에 있다가 나오니까 도망가더라고. 그러니까 둘이 같이 있었어? 어, 꽃님이 애기 나는 거 걱정하는구만, 네로가. 응, 알았어. 님아, 저기 있어. 밥 줄게. 먹어. 그렇지. 아, 타잔이가 와서 먹으면 참 좋은데, 이 자식이 어디 갔는지 안 보이고. 나가서 고생이지 뭐, 타잔이. 에휴. 꽃님아, 나 갈게. 아, 착해.
올 멤버가 다 모였네요. 은큼이까지 왔어요. 오늘이 일요일이라 공장들이 쉬는 데가 많아서 뭐 얻어먹을 만한 게 없었나 보죠. 은큼이까지 왔습니다. 자, 한번 다시 쉬어볼까요? 은큼이, 여기, 꼬부리, 양반이, 쟤는 이쁜이, 업동이, 그 다음에 우리, 은밀이. 다시 이쪽에서 은밀이, 업둥이, 우리, 이쁜이, 그 다음에 양반이, 꼬부리, 그 다음에 은큼이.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네, 일곱 마리. 음, 깔끔이네. 밥자리에 먹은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애들이 지 엄마랑 형제가 잡혀간 걸 보고 마음이 변해서 딴 데로 떠난 걸까요? 지금 남아있는 턱시도 아기냥이 하나랑 그 깔끔이 신랑 무대 어디 간 걸까요? 어제 컨테이너 밑에서 야옹거리는 거 봤는데 밥을 하나도 안 먹었습니다. 아, 참 속상하네요. 내일이나 모레 올 텐데 아이들이 다시 안정을 찾고 이 자리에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오늘 비가 오네요. 너희들 거기서 놀았구나. 코백이랑. 아이, 착해. 아이, <laughs> 소심이, 구경이, 코백이랑 저기서 같이 놀았어? 아유, 우리 구경이 뭐 날라다니네. 밥 줄게, 일로 와. 응. 아유, 우리 코백이, 뭐해? <laughs> 그래서 쟤네들이랑 놀았어? 아유, 심심하진 않았겠다, 그지? 혼자 있으면 얼마나 심심하겠어. 그래도, 응? 소심이랑 구경이가 놀러 오니까, 놀러 오니까 좋지, 그지? 쟤네들 와서 밥도 조금씩 먹고, 그래. 너만 먹지 말고, 알았지? 아유, 우리 코백이 착하다. 가만있어. 밥 조금 더 줘야 되겠지? 응. 쟤네들이랑 사이좋게 지내. 알았지? 내가 구경이랑 쟤네들 뭐 하나 줄게. 응? 이리 와. 아이, 착하다. 뭐 하나 줄게. 이리 와라. 어, 이리 와. 얼른 와. 와서 먹어. 구경이가 다 먹는다, 야, 소심아.
<laughs> 아이고, 구경이 다 먹어야 되는데. 오, 소심이가 왜 안 먹지? 소리가 왜 아웅 이렇게 어린애 우는 소리 같아? <laughs> 나이도 열 살이나 먹은 놈이. 응. 아유, 우리 코백이 멋지다. 이렇게 예쁜 애고, 우리 코기도 예뻤는데, 아유, 안타깝다, 야. 그래. 코백아, 거기 있다. 비 오면 들어가, 알았지? 아유, 방울이. 잠깐만, 잠깐만. 자, 먹어. 자, 이거 씌워줄 테니까 이것도 먹어. 응?
빨리 먹어라. 나 혼자 비 맞는다 지금 너 때문에. 응? 핸드폰도 젖을 수 있어. 응. 빨리 먹어야지. 그치? 아유, 우리 방울이 때문에 나는 빗조루로 하고 핸드폰 젖을까봐 지금 걱정이고. 응. 얼른 먹어라. 긴가민가 냥과 삼색이 모녀를 위해서 밥을, 밥그릇을 다 닦아내고 비젖은 거 다시 해서 음식을 다시 차렸습니다. 먹어라 얘들아. 비가 와서 그 사이가 다 젖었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밥을 다시 줘야 되는데. 삼색이 새끼들을 위해서 비 맞지 말라고 음식을 이렇게 놨습니다. 요 안에 있으면 안 젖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밥도 또 그 안에다가 밥도 요 안에다 넣어놨습니다. 다 먹으라고. 아유, 너는 여기까지 쫓아와서 여기 저기 삼색이 아이들이랑 긴가민가 냥 먹는 데야. 알았지? 응? 저리 가. 갑니다. 삼색이 아이들은 굉장히 잘 도망갑니다. 이렇게 나눠갖고 저쪽에다 줄 겁니다. 지금 세 마리뿐이 없어요. 음, 제가 불쌍해서 저 앞에다 갖다 줘야겠어요. 야, 엄마 올 거니까 울지 마. 알았지? 아유, 우리 행복이 불쌍해 죽겠네, 정말. 응? 행복아, 그러지 말고. 여기 밥 여기 놨으니까 먹어라. 응? 알았지? 음. 너도 거기 가서 먹어. 응? 아이, 착해.